그 두 달 정도 동안 새벽 기도회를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새벽마다 이렇게 교회 주위를 돌면서 기도하는 분들도 계셨고, 각자 또 가정에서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셔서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아직 코로나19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았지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일에 힘쓰시고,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은혜가 이 재난 이전보다 더 충만히 여러분의 삶에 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재 혹시 못 받으신 분 손 드시면 목사님들께서 나눠드리겠습니다. 교재 77페이지 시편 108편 109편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08편은 두 개의 다른 시편들의 후반부인 57편 7절에서 11절과 60편 5절에서 12절을 합한 하나의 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쟁의 참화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를 고백하는 다윗의 찬송시로 구원과 승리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방의 압제 가운데 자신들을 곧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109편은 저주시로서 잘못이 없는데도 무자비한 적들로부터 고난을 당한 어떤 개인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내용입니다. 원수들에게는 저주로, 자신에게는 축복으로 응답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무고한 자신에게 거짓과 악으로 갚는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저주해 주시기를 간구함과 동시에 고난당하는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 오늘 이 108편과 109편은 다 다윗의 시입니다. 그 표제에 보시면 108편의 다윗의 찬송시, 109편은 다윗의 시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읽다 보면 시편에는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송가, CCM 가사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108편도 마찬가지죠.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5절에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108편은 찬양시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한 시지요. 하나님을 찬양한 시의 특징은 그 시인이 하나님께 마음을 정했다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건 내 찬양의 대상이 당신입니다. 내 삶의 관심이 당신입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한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만 뜻을 정한 인생이 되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뜻을 정한 인생.
그래야 하나님께 찬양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방금 읽은 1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찬양의 대상이 하나님이다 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마음을 정했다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방금 그 교재 읽었지만 이 108편은 앞서 나왔던 시편 두 편을 합해서 노래한 겁니다. 그럼 왜 다윗이 앞에서 이미 노래한 시를 다시 노래했을까? 그만큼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고 찬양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자녀들 가르칠 때도 중요한 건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57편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1절에 내 마음을 정했다 하는 말은 하나님 이제 다른 것에는 관심을 두지 않겠습니다. 제가 기쁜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거나 하나님께만 마음을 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마음의 요동이 없다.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을 의지하거나 환경을 의지하거나 권력을 의지하거나 제 인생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또 하나는 마음을 정한 대상이 하나님이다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을 정했다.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와 확정했다는 단어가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새벽 기도가 중요한 거죠. 여러분, 새벽 기도는 의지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힘든 일입니다. 왜냐하면 새벽에 일어나는 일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지요. 또 여러분이 여러분 정한 시간 계획표대로 움직이더라도 몸이 많이 피곤한 밤이 있고 또 걱정이 있어서 잠이 잘 안 와서 잠을 설친 날도 있을 것이고 간밤에 너무 바쁜 일이 많아서 피곤한 날도 있을 텐데 새벽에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일이 그만큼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을 보면 하나님, 제 마음이 하나님께 확정되었습니다. 이 고백이 정말로 위대한 고백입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도 다 1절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쁘셔도 피곤하셔도 힘드셔도 오늘 이제 예배당 새벽기도 시작하고 어제 이제 우 목사님 설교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주신 의도가 무엇일까? 특별히 2절 말씀 보십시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새벽이라고 하는 시간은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시간, 아무리 내 환경이 힘들고 피곤해도 나는 하나님께 뜻을 정했습니다 하는 가장 상징적인 사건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다. 여러분, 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우리가 꼭 새겨야 말씀을 오늘 새벽에 주셨습니다. 마음을 하나님께만 확정하고 마음을 하나님께 확정한 그 결단으로 새벽에 나와서 늘 기도하셔서 늘 하나님께만 향하는 인생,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사랑하는 모든 새벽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왜 우리가 하나님께 뜻을 정해야 할까요? 왜 하나님께 뜻을 두어야 되는가? 그 이유가 나옵니다. 두 번째 교훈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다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확정해야 한다. 오늘 본문 말씀에 8절과 9절 말씀 보겠습니다. 8절 9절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아멘. 길르앗부터 해서 9절 마지막에 블레셋까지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우리 말에 번지수를 잘 찾아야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은 어딘가에 가게 돼 있지요. 내 마음은 아무 관심이 없다. 그건 살았으나 죽은 자 아닙니까? 돈에 관심이 있든지 뭐 자녀에 관심이 있든지 영화에 관심이 있든지 우리 사람의 마음은 무언가에는 관심이 가고 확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다윗의 위대한 점은 내 삶의 1순위가 내 마음이 확정된 대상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두어야 되는 이유가 8절부터 9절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다스리시는데 그분께 마음이 확정되었다는 말은 내가 하나님 눈에 들면, 하나님 마음에 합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하나님의 소유를 우리에게 주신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실은 그것이 우리에게 복받는 길이기 때문이다. 그런 결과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부자면 자식이 어깨 펴고 살 수 있습니다. 왜? 아버지가 가진 그 모든 것이 사실은 내 것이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데 그분께 마음을 정하면 내가 필요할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십니다.
번지수를 잘못 찾거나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두게 되면 문제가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여러분 기억하시죠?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하시고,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나는 누구인가? 나는 뭐 해야 되나? 이게 우리의 1순위 관심이 아니고 나는 뭐라고요? 누구의 것인가? 나는 누구인가 대신에 나는 누구의 것인가를 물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삶을 주관하신다. 그러면 내 삶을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확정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께서 길르앗도 모압도 블레셋도 다 하나님의 것이니 우리에게 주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인생에서 가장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비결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가장 기본적인 것 같지만 이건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에 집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109편 말씀입니다. 109편은 쭉 읽어보면 다윗의 아까 교재 저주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힘든 일을 겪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답답해서 109편을 읽어보면 아유, 이거 뭐 기도가 뭐 이렇게 저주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다윗은 잘못한 게 없는데 자꾸 나쁜 사람들이 자기를 공격하니까 너무 그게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지금 막 그들을 벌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고통을 당하느냐. 109편 2절부터 보십시오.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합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합니다. 힘들겠죠? 이럴 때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에 여러분 다윗의 정말 위대한 점이 나옵니다. 4절 마지막에 나는 기도할 뿐이라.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기도할 뿐이라. 아무리 악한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해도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범사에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할 뿐이라. 여러분, 이게 첫 번째 교훈하고 똑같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 내 마음을 확정했다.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럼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기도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기도할 뿐이라. 여러분, 이 109편을 읽어보면 다윗이 참 믿음이 좋은 분인데 어떻게 악인에 대해서 이렇게 섭섭한 감정을 여과 없이 토로하나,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읽으시면 안 됩니다. 109편은 어떻게 읽어야 되냐 하면, 다윗은 아무리 악한 사람이 자기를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고 해코지하려고 해도 그들을 인간적으로 앙갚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도 사울을 죽이려는 기회가 있었지만 두 번이나 죽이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이 그것에 있는 겁니다. 다윗은 억울한 고통을 아무리 많이 당해도 인간적으로 그걸 갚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4절이죠. 나는 오직 기도할 뿐이라. 이게 다윗의 위대한 점입니다. 모든 내 인생의 것을 책임지실 분이 하나님이고, 내 인생에 그리고 이 역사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내가 내 혈기로 원수를 갚으려고 하고 내가 내 계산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결국 실패하더라. 어릴 적부터 그 목동 생활을 하면서 목자가 양을 치면 양의 할 일은 목자를 믿고 따라오는 것밖에 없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르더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목자 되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뼛속 깊이 어릴 적부터 깨달은 건 양은 목자를 따라야 한다. 하나님이 내 목자시니 나는 목자만 따르겠다. 하나님, 너무너무 제 마음이 힘듭니다. 답답해서 죽을 지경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만 토로한다. 이 다윗의 훌륭한 점이죠. 기도 중에 온 마음을 다 쏟아냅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인간적인 방법 다 내려놓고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오직 기도할 뿐입니다. 여러분, 이게 다윗의 위대한 점이고 이것이 다윗의 신앙입니다. 우리도 때로 어려움과 환난을 당할 때 기도한다고 세상이 달라지냐? 그 말이 마귀의 소리다. 꼭 기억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오직 기도해서 다윗처럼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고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확정되었으니 새벽에 나와서 열심히 지금처럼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 기도하시는 제목, 기도하지 않는 제목까지 다 응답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만 뜻을 정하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얻어 누리게 하시며 그래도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에 늘 나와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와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잘 되는 복이 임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이태원을 위주로 또다시 확산되어 온 나라가 걱정 속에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께서 친히 지키시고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하시며 이 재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여러분 각자의 제목을 놓고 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